배우 봉태규가 라디오스타에 출연해 악역으로 맞이한 제이의 전성기와 배우로서의 터닝포인트를 솔직하게 털어놓는다. 드라마 리턴 촬영 당시 진짜인지 연기인지 헷갈릴 정도로 완벽한 악역을 소화한 봉태규는 방영 당시 장모님이 봉서방이 걱정된다라며 아내에게 몰래 전화했던 에피소드를 밝혀 궁금증을 자아낸다. 일 일 오후 방송되는 엠비씨 라디오스타 기획 강영선, 연출 황윤상, 변다희는 봉태규, 옥자연, 송은이, 박소라, 황정혜가 함께하는 금쪽 같은 은희, 새끼들 특집으로 꾸며진다. 봉태규는 데뷔 초부터 개성 있는 이미지로 주목을 받았고 드라마 논스톱 사 시절 청춘 스타로 떠올랐다. 이후 영화 품행제로, 바람난 가족, 가로지기 등을 통해 개성 강한 캐릭터를 연기하며 배우로서의 스펙트럼을 넓혔다. 특히 이천십팔 년 드라마 리턴에서 사이코패스 악역 김학범을 완벽하게 소화하며 제이의 전성기를 열었고 에스비에스 연기대상 캐릭터 연기상을 받는 등 연기력을 입증했다. 꾸준히 스크린과 안방극장을 오가며 다양한 얼굴을 보여준 그는 자신만의 색을 가진 배우라는 평가를 얻고 있다. 드라마 리턴에서 잔혹한 악역 김학범 역으로 강렬한 존재감을 남긴 첫 악역이었다라고 밝히며 지금까지 회자되고 있는 리턴의 악역 명장면 중 하나가 촬영 당일 봉태규의 아이디어로 생겨난 장면이었다고 밝힌다. 무엇보다 봉태규는 사실 가장 후회되는 건 논스톱을 너무 일찍 그만둔 것이라고 밝혀 호기심을 자극한다. 당시 극 중에서 윤종신의 곡 처음 보는 나를 불러 히트곡까지 생겼지만 스스로 내려놓은 선택이 지금까지 아쉬움으로 남아있다고. 또한 그는 이경규에게 복수열전이 있다면 나에게는 가로지기가 있다라고 말하며 원래는 가로지기 변강쇠 역이 타블로에게도 갔었다며 섭외 비하인드를 공개한다. 한편 송은이가 이끄는 소속사로 이적한 배경도 솔직히 털어놓는다. 그는 누나 송은이와 함께하면 무조건 재미있을 것 같았다라고 말하며 소속사와의 특별한 인연을 공개해 웃음을 안긴다. 또 봉태규는 엠비씨 심야 라디오 프로그램에서 최단 오 개월 만에 교체된 사연을 들려줘 궁금증을 자아냈다고. 악역으로 제이의 전성기를 열고 후회와 도전을 솔직하게 털어놓는 봉태규의 이야기는 오늘 일 일 수요일 밤 열 시 삼십 분 방송되는 라디오스타에서 확인할 수 있다.